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 매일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비결 말이에요. 칠십사 세 김영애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여섯 개월 전만 해도 김영애 할머니는 집 청소 때문에 매일 한숨을 쉬셨습니다. 거실 바닥에는 신문이 쌓여 있었고요. 부엌 싱크대에는 설거지할 그릇이 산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허리는 아프고 기력은 없어서 청소할 엄두가 나지 않았다고 하세요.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김영애 할머니 댁은 항상 깔끔합니다. 언제 방문해도 정돈되어 있어요. 더 놀라운 건 하루에 딱 이십 분만 투자하신다는 겁니다. 비결이 뭘까요? 바로 여섯 가지 습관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김영애 할머니가 실천하신 여섯 가지 습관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들이지 않고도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방법이에요. 칠십 대, 팔십 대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어떤 부분이 가장 유용했는지 알려주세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고민 해보셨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어질러진 집을 보며 한숨부터 나오신 적 있으시죠? 청소를 하려고 해도 허리가 아파서 십 분도 못 하시는 분들 많으십니다. 도우미를 부르자니 비용이 부담스럽고요. 자녀들한테 부탁하기도 미안하시죠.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더욱 힘드시고요. 부부가 함께 계셔도 둘 다 나이가 드시니 청소가 점점 버거워집니다. 설거지 그릇이 쌓이고 먼지가 쌓이는 걸 보면서도 어쩔 수 없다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집이 어질러지면 기분도 우울해지고요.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낙상 사고의 팔십 퍼센트가 집 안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깨끗한 집은 안전한 집이에요. 건강하게 오래 사시려면 집 환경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힘들이지 않고도 집을 깔끔하게 유지하는 여섯 가지 습관이에요. 하나하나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씩 천천히 습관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이 여섯 가지 습관만 지키시면 어떻게 될까요? 세 개월 후에는 집 정리가 훨씬 편해지실 겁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항상 깔끔한 집에서 사실 수 있어요. 자녀들이 방문하셔도 자신감 있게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하실 준비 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습관입니다. 사용한 물건은 즉시 제자리에 돌려놓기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해요. 김영희 할머니도 이 습관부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십니다. 신문을 보고 나서 소파에 그냥 두시죠. 리모컨을 사용하고 식탁 위에 올려놓으십니다. 안경을 벗어서 아무 곳에나 두시고요. 나중에 정리하면 되지 생각하시는데요. 문제는 나중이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거실 곳곳에 물건이 쌓입니다. 소파 위에 신문 다섯 개, 식탁 위에 리모컨 세 개, 침대 옆에 안경 두 개가 놓여 있어요. 정리하려면 한참 걸립니다. 그러니 아예 시작을 못 하시는 거죠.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건을 사용하고 나면 바로 제자리에 두는 겁니다. 신문을 다 보셨나요? 일어나시면서 바로 신문 보관함에 넣으세요. 리모컨 사용 끝나셨나요? 텔레비전 옆 정해진 자리에 놓으세요. 안경을 벗으셨나요? 침대 옆 서랍 위 안경 케이스에 넣으세요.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정리정돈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물건을 즉시 제자리에 두면 나중에 대청소할 시간이 팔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합니다. 하루에 오 분만 투자하면 되는데요. 나중에 몰아서 하면 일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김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변화하셨습니다. 처음 이 주가 좀 힘드셨대요. 자꾸 까먹으셨거든요. 그래서 집 곳곳에 메모지를 붙이셨습니다. 리모컨 제자리, 신문 보관함에 이렇게요. 한 달 지나니까 자연스럽게 몸에 배셨다고 합니다. 지금은 생각 안 해도 자동으로 하신대요. 여러분도 실천해 보세요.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실 수 있어요. 물건마다 정해진 자리를 만드세요. 리모컨은 여기, 안경은 여기, 신문은 여기 이렇게요. 그리고 사용 후에는 무조건 그 자리에 두시는 겁니다. 처음엔 불편하셔도 이 주만 참고하세요. 그럼 습관이 됩니다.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집이 훨씬 깔끔해 보이실 겁니다. 두 번째 습관입니다. 일 분 안에 끝나는 일은 바로 처리하기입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습관이에요. 칠십이 세 박철수 할아버지께서 실천하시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우편함에 편지가 왔는데 나중에 보자고 식탁에 놓으십니다. 빈 물컵이 있는데 나중에 씻자고 그냥 두십니다. 침대 시트가 조금 구겨졌는데 나중에 펴자고 넘어가십니다. 이게 다 일 분이면 되는 일들이에요. 문제가 뭘까요? 이런 작은 일들이 쌓이면 큰 부담이 됩니다.
편지 열 통이 쌓이고요. 물컵 다섯 개가 쌓이고요. 침대는 점점 더 구겨집니다. 그럼 정리하는데 삼십 분이 걸려요. 그러니까 더 미루게 되시는 겁니다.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분 안에 할 수 있는 일은 무조건 지금 바로 하세요. 우편함에서 편지 꺼내셨나요? 바로 읽고 필요 없으면 버리세요. 삼십 초면 됩니다. 물 드셨나요? 빈 컵 들고 일어나서 싱크대에 놓으세요. 이십 초면 됩니다. 침대가 구겨졌나요? 바로 손으로 펴세요. 사십 초면 충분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 분 룰을 지키면 집 안 잡동사니가 칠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해요. 작은 일들이 쌓이지 않으니까 집이 항상 정돈되어 보인다고 합니다. 하루에 여러 번 일 분씩만 투자하면 되는데요. 총 오 분 정도면 충분하다고 해요. 박철수 할아버지의 실제 변화를 들어보셨을까요? 세 개월 전만 해도 집 안 곳곳에 잡동사니가 많았답니다. 그런데 일 분 룰을 실천하신 후로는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지금은 식탁 위도 깔끔하고요. 싱크대도 비어 있고요. 거실도 정돈되어 있답니다. 자녀분들이 방문하셔서 깜짝 놀라셨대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해보세요. 뭔가 해야 할 일이 보이시나요? 일 분 안에 끝날 것 같으신가요? 그럼 지금 바로 하세요. 나중으로 미루지 마세요. 편지 버리기, 컵 정리하기, 이불 펴기, 신발 정리하기 이런 작은 일들이요. 모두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습관만 들이셔도 집이 눈에 띄게 깨끗해지실 겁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일 분 룰 실천 이야기 들려주세요. 세 번째 습관입니다. 아침 기상 후 오 분 정리하기입니다. 이건 하루를 시작하는 습관이에요. 칠십 세 이순자 할머니가 육 년째 실천하고 계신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시면 바로 거실로 가십니다. 텔레비전 켜시고 뉴스 보시죠. 또는 부엌으로 가서 아침 준비하십니다. 침실은 그대로 두시고요. 이불은 구겨진 채로 있고요. 침대 옆에는 어젯밤에 벗은 옷이 놓여 있습니다. 이게 왜 문제일까요? 어질러진 침실을 보면 하루 종일 기분이 찝찝합니다. 나중에 정리하려고 해도 귀찮아서 안 하게 돼요. 저녁에는 피곤하시니까요. 그렇게 며칠 지나면 침실이 점점 더 어질러집니다. 옷이 쌓이고 물건이 쌓여요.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딱 오 분만 투자하세요. 이불을 개거나 정리하세요. 베개를 가지런히 놓으세요. 침대 옆 테이블을 깔끔히 정돈하세요. 어젯밤 옷은 세탁기에 넣으세요. 창문을 열어서 환기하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과학적 근거도 있습니다. 침실 정리가 하루의 시작을 좌우한다고 해요.
아침에 침실을 정돈하면 뇌에서 성취감 호르몬이 나온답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기분이 좋고요. 다른 일도 잘하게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의 구십 퍼센트가 아침에 침대 정리를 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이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육 년 전부터 이 습관을 시작하셨답니다. 처음엔 오 분이 길게 느껴지셨대요. 하지만 한 달 지나니 너무 편하셨다고 해요. 지금은 자동으로 하신답니다. 아침에 침실이 깔끔하니까 하루가 뿌듯하다고 하세요. 손님이 오셔도 전혀 부끄럽지 않으시대요. 실천 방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내일 아침 눈 뜨시면 바로 시작하세요. 침대에서 일어나시면서 이불을 펴세요. 베개 두 개를 가지런히 놓으세요. 침대 옆 테이블에 있는 물컵을 부엌으로 가져가세요. 어제 입으신 옷은 세탁 바구니에 넣으세요. 창문 열어서 삼십 초만 환기하세요. 정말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 습관이 하루를 바꿉니다. 오늘부터 해보시고 댓글로 소감 나눠주세요. 네 번째 습관입니다. 설거지는 식사 후 바로 하기입니다. 이것도 정말 중요한 습관이에요. 육십팔 세 최명희 할머니가 강조하시는 방법입니다. 혹시 이런 습관 있으시진 않나요? 식사 끝나고 나서 바로 소파에 앉으십니다. 텔레비전 보시거나 휴식을 취하시죠. 설거지는 나중에 하자고 미루십니다. 조금 쉬었다가 하려고 하시는데요. 문제는 그 조금이 일 시간이 되고 이 시간이 된다는 겁니다. 왜 이게 문제일까요? 시간이 지나면 음식물이 그릇에 딱 붙습니다. 기름기가 굳어요. 그럼 설거지하기가 훨씬 힘들어집니다. 힘도 더 들고요. 시간도 이 배로 걸려요. 그러니까 더 하기 싫어지시는 거죠. 결국 설거지 그릇이 싱크대에 쌓입니다. 쌓인 그릇을 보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스트레스 받으시죠? 부엌에 가기도 싫어지세요. 그런데 또 식사 시간은 오고요. 그릇은 더 쌓이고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문제로 고민하신답니다. 해결책은 정말 간단합니다. 식사 끝나시면 바로 일어나세요. 그릇을 싱크대로 가져가세요. 물로 한번 헹구세요. 그리고 바로 설거지하세요. 지금 바로요. 쉬시는 건 설거지 끝나고 하세요. 순서를 바꾸시면 됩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식사 직후 설거지하면 시간이 오십 퍼센트 절약된다고 해요. 음식물이 안 굳었으니까 쉽게 씻기거든요. 그리고 물도 덜 쓰고요. 세제도 덜 쓴답니다. 경제적이고 효율적이에요. 무엇보다 싱크대가 항상 깨끗하니까 기분이 좋다고 합니다.
최명희 할머니는 이렇게 하십니다. 식사 끝나면 바로 그릇 정리하세요. 남은 음식은 바로 냉장고에 넣으세요. 그릇은 물로 헹궈서 설거지하세요. 이게 전부예요. 십 분이면 충분하답니다. 그리고 나서 편하게 쉬신답니다. 싱크대가 깔끔하니까 마음도 편하시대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점심 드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설거지하세요. 저녁 드실 예정이시죠? 저녁 먹고도 바로 설거지하세요. 미루지 마세요. 지금이 가장 쉬울 때예요. 나중엔 더 힘들어집니다. 이 습관 하나면 부엌이 항상 깔끔합니다. 손님이 갑자기 오셔도 전혀 걱정 없으세요. 댓글로 설거지 습관 변화 이야기 들려주세요. 다섯 번째 습관입니다. 잠들기 전 오 분 정리하기입니다. 이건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이에요. 칠십오 세 강동수 할아버지가 매일 실천하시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시간을 이렇게 보내십니다. 텔레비전 보시다가 졸리시면 바로 침대로 가십니다. 거실은 그대로 두시고요. 소파에 방석이 구겨져 있어요. 식탁 위에 신문이 놓여 있고요. 거실 불도 다 켜진 채로 있습니다. 왜 이게 문제가 될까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셔서 거실을 보세요. 어질러진 모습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집니다. 아침부터 정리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생겨요. 그런데 아침엔 바쁘시잖아요. 결국 그대로 두고 나가시거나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딱 오 분만 투자하세요. 거실을 한번 둘러보세요. 소파 방석 정리하세요. 식탁 위 물건 제자리에 두세요. 리모컨 정리하고요. 불필요한 불 끄세요. 창문 잠그셨는지 확인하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잠들기 전 정리 습관이 수면의 질을 높인다고 해요. 정돈된 공간을 보면 뇌가 안정된답니다. 그래서 잠을 더 깊이 주무신대요. 실제로 정리정돈을 하는 사람들이 불면증이 육십 퍼센트 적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강동수 할아버지의 변화를 들어보셨을까요? 십 년 전만 해도 아침마다 어질러진 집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답니다. 그런데 오 년 전부터 이 습관을 시작하셨어요. 매일 잠들기 전 오 분 정리를 하신답니다. 지금은 어떠실까요? 매일 아침 깨끗한 거실을 보시면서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신답니다. 실천 가이드를 드릴게요. 오늘 저녁 잠들기 삼십 분 전에 알람을 맞추세요. 알람이 울리면 일어나세요. 거실을 천천히 한 바퀴 도세요. 소파 정리, 식탁 정리, 리모컨 정리하세요.
바닥에 떨어진 물건 있으면 집어서 제자리에 두세요. 모든 불 끄시고 창문 확인하세요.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내일 아침이 편안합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해 보시고 효과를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섯 번째 습관입니다. 매일 한 공간씩 십 분 집중 청소하기입니다. 마지막 습관이지만 가장 강력한 효과가 있어요. 칠십일 세 정미숙 할머니가 추천하시는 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청소를 이렇게 하십니다. 일주일에 한 번 대청소를 하시려고 해요. 온 집을 다 청소하시려고 하죠. 문제가 뭘까요? 너무 힘들어요. 이 시간, 삼 시간 걸립니다. 허리도 아프고 기력도 딸리세요. 그러니까 아예 시작을 못 하시는 겁니다. 청소를 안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먼지가 쌓입니다. 화장실이 더러워지고요. 부엌 기름때가 끼어요. 한 달 지나면 청소하기가 더 힘들어집니다. 그럼 또 미루시게 되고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 문제로 고민하십니다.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청소를 버리세요. 대신 매일 한 공간씩만 청소하세요. 월요일은 화장실 십 분, 화요일은 부엌 십 분, 수요일은 거실 십 분 이런 식이에요. 하루에 딱 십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매일 조금씩 청소하는 게 일주일에 한 번 대청소보다 훨씬 효과적이래요. 먼지가 덜 쌓이니까 청소가 쉽거든요. 그리고 몸에도 무리가 안 간답니다. 십 분은 시니어분들께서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정미숙 할머니는 이렇게 하십니다. 요일마다 청소할 공간을 정해 놓으셨어요. 월요일 화장실, 화요일 부엌, 수요일 거실, 목요일 침실, 금요일 베란다, 토요일 현관 이런 식이에요. 일요일은 쉬는 날이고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딱 십 분만 청소하신답니다. 어떤 변화가 있으셨을까요? 세 개월 지나니까 집이 항상 깔끔하시대요. 먼지도 별로 안 쌓이고요. 큰 청소가 필요 없어졌답니다. 무엇보다 십 분이라서 전혀 부담이 안 되신대요. 몸에도 무리가 없으시고요. 이제는 청소가 습관이 되어서 하루 일과 중 하나라고 하십니다. 구체적인 실천 방법입니다. 오늘 저녁에 일주일 청소 계획을 세우세요. 종이에 적으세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어떤 공간을 청소할지 정하세요. 그리고 매일 같은 시간에 알람을 맞추세요. 아침 십 시든 오후 이 시든 편한 시간으로요. 알람이 울리면 바로 시작하세요. 타이머를 십 분으로 맞추시고요. 그 공간만 집중해서 청소하세요. 십 분 되면 끝내세요. 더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것만 지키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여섯 가지 습관을 모두 배우셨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사용한 물건은 즉시 제자리에 두세요. 둘째, 일 분 안에 끝나는 일은 바로 하세요. 셋째, 아침에 오 분 침실 정리하세요. 넷째, 식사 후 바로 설거지하세요. 다섯째, 잠들기 전 오 분 거실 정리하세요. 여섯째, 매일 한 공간씩 십 분 청소하세요. 이 여섯 가지 습관이면 충분합니다. 도우미 없이도 집을 깨끗하게 유지하실 수 있어요. 하루에 투자하는 시간은 총 이십 분 정도입니다. 아침 오 분, 설거지 후 십 분, 저녁 오 분이에요. 그리고 매일 한 공간 청소 십 분 추가하시면 총 삼십 분이고요. 삼십 분이 부담스러우신가요? 그럼 한 번에 다 하지 마세요. 이번 주에는 첫 번째 습관만 연습하세요. 다음 주에 두 번째 습관 추가하시고요. 한 달에 하나씩 늘려가세요. 여섯 개월 후면 모든 습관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실 겁니다. 여섯 개월 후 여러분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눈 뜨면 깔끔한 침실이 보입니다. 거실도 정돈되어 있어요. 부엌 싱크대도 깨끗하고요. 화장실도 항상 청결합니다. 자녀분들이 갑자기 방문하셔도 전혀 부끄럽지 않으세요. 오히려 자신 있게 맞이하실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마음의 변화입니다. 깨끗한 집에서 생활하시니까 기분이 좋아지세요. 스트레스가 줄어들고요. 건강도 좋아집니다. 집 안이 깔끔하니까 넘어질 위험도 없어요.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습관들의 진짜 가치입니다. 김영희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섯 개월 전만 해도 집 청소 때문에 매일 한숨 쉬었는데요. 지금은 집이 제일 편안한 공간이 됐다고 하세요. 자녀분들도 깜짝 놀라셨대요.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유지하시냐고요. 비결을 알려드리니까 자녀분들도 따라 하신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완벽하게 하시려고 하지 마세요. 조금씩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가지씩만 실천하세요. 실수하셔도 괜찮아요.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나요? 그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시니어분들께 유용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들려주세요. 어떤 습관부터 시작하실 건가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해 주세요. 최대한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많은 분들이 함께 깨끗하고 편안한 집에서 생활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을 위한 건강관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관절 건강 지키는 다섯 가지 운동을 자세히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오늘 배우신 여섯 가지 습관 꼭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이 분명히 변화하실 겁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